Chapter Review 사의 사 번 보자. The next time, 다음번에 you review resumes. 그치? Resume 뭐야? 이력서. 네가 이력서를 검토할 때 try 시도해봐라. 접속사고 시도해봐라. Ignoring 뭐 하는 것을 try 다음에 뭐뭐 ing 나오면 그냥 뭐뭐 해보다야. 동명사로 목적어지. 그냥 한번 무시해봐라. 뭐를 무시하래? Ignore가 무시하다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붙어 있는 거지. 모든 것 all of the perfectly qualified application 뭐야 applicants 그치? 그 모든 것 완벽 완벽하게 qualified 그치? 인정받은 완전하게 인정받은 그러한 뭐 지원자들을 한번 뭐 해보라고 한번 전부 다 완전하게 무시를 한번 해봐라. Do what Southwest Airlines does. 그치? 행해라. 어떤 것을 what은 the thing that인 거잖아. 해봐라. 그것을 어떤 것 Southwest Airlines가 했던 하는 것을 너도 한번 해봐라. 이 전체가 목적어 동사고. Don't hire 고용하지 말아라. 누구를? 사람을 with experience 경험 있는 사람을 at another airline 그치? 어디에서 다른 항공사에서 경험을 가진 사람을 고용하지 않는다. 고용하지 말아라. 만약에 뭐뭐하지 않는다면 unless 무슨 뜻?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네가 you are sure 확신하고 있지 않다면 that 접속사 이하를 they can unlearn 그치? 그들이 뭐 할 거라는 걸 unlearn 전부 다 초기화하다 이런 뜻이 있다. Can unlearn what they've learned there. Unlearn unlearn이 왜 learn이라고 하는 거지? Unlearn해서 배우다지. Unlearn해서 배운 걸 전부 다 잊게 되는 거. 초기화하다라고 하지. 가장 쉬운 말로 우리 이야기 가장 쉬운 말로 그들이 초기화할 수 있는지 확신할 수 있지 않다면 경력자 고용하지 말래. 뭐를 초기화할 수 있대? 또 the thing 그것을 they have learned 그들이 현재까지 배운 거 시제 현재 완료인 거 확인하면서 가야지. 현재까지 배운 거 there 거기서 현재까지 배운 그것을 초기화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다면 다른 항공사의 경험을 가진 사람을 고용하지 말아라. Competence 그치? 능력이란 말은 is too often 너무 자주 another word 너무 자주 다른 말이래. 뭐의 다른 말? For bad attitude 나쁜 태도의 또 다른 말이 될 수 있대.
그러니까 쿠세라고 하지, 우리가 쿠세. 그래서 노래도 어, 내가 좀 부른다라고 해서 막 이렇게 내 마음대로 막 불러놓고 나면 그 습관, 쿠세가 생겨서 뭐 한다? 고치는데 힘들다 이거야. 그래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다른 항공사에서의 능력이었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배인 그 능력이 오히려 뭐가 될 수 있다고? Bad attitude가 될 수 있다라는 표현인 거지. 나쁜 태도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이쪽 항공사에서는. Instead 뭐뭐하는 대신에, find 대신에, find 찾아라 the serial incompetence 상습적인 연속적인 뭐 연속적인 incompetence니까 연속적, 이거를 상습적인이라 해야겠네. 상습적인 무능력자 이런 표현이 있나 봐. 상습적인 상습적인 무능력자를 좀 차, 찾으래. 무슨 말이냐면 the folks, folks 했을 때 이거 보통 사람들 표현할 때 folks라고 해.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are quick enough to master. are quick 빠른, 뭐 할 정도로 충분히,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뭐뭐한, 뭐 할 정도로 to master 숙달할 정도로 충분히 빠른, 뭐를 숙달하는 거야? A task and rest 뭐야 a task 그 업무를 충분히 빠르게 숙달하고 그리고 restless <clears throat> 그치? rest에다가 less 했으니까 뭐래? Who are restless 쉬지 않네 쉬지 않는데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쉬지 않아? Enough to try something new 무언가를 새로운 것을 시도할 정 시도할 정도로, 말이 좀 이상, 시도할 만큼 쉼 없는 쉼 없는이란 표현이 된 건데 이게 다른 말로 하면 활동적인이란 말이 돼. 그치? Restless 쉼없다. 쉼없게 돌아다니고 있다. 활동적이다. 활동적인 그러한 사람들이래. 어떤 사람 뭐 할 정도 충분히 try something new 새로운 무언가를, 뭐뭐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 뭐뭐 thing 뒤에서 꾸며주지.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할 정도로 충분히 활동적인 그리고 임무를 뭐야 마스터할 정도로 충분히 빠른 그러한 사람들, 즉 누구야? 상습적인 무능력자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라. It's not very surprising. 그것은 주어 동사 놀라운 게 아니다. 무슨 주어? 가주어. That 이하가 무슨 주어? 진주어 되겠지. 그건 놀라운 일이 아니래. 당연한 거래. So many new companies. 매우 많은 새로운 회사들이 that 어떤 새로운 회사들이야? Are creating wealth today. 오늘날 부를 창출하고 있는 매우 많은 새로운 회사들이 that절의 주어 Are run. 뭐 되어집니다? 운영되어지고 staffed. 그치? 직원들로 채워져진다고. By very young people. 누구에 의해서? 매우 젊은 사람들에 의해 직원이 채워지고 운영되어진다. Run 피피야, run, ran, run. 운영되어진다라는 것은 is not very surprising. 놀랄 만한, 놀랄 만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they have very little work history. 그들은 가지고 있대. 매우 very little work history니까 very little, 이거 그냥 부정어지, 부정어. 거의 일에 대한 경력이 있다, 없다? 없다. These people, 이런 사람들은 haven't fallen. 그치? 현재까지 빠져본 적이 없다고. 먹이가 돼본 적이 없다. 희생양이 된 적이 없습니다. 그치? 먹이에 떨어진 적이 없다. 먹이 등급이 된 적이 없다 이거야. 뭐 하는 것에? 전명구 되는 것에 competent. 그러니까 유능하게 능력자가 되는 것에 먹이가 된 적이 없다. 다른 쿠세가 들어온 나쁜 습관이 들어온 적이 없다. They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야. Have to가 must라고 해서 이거를 must not으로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얘는 그래서 must not이 아니라 누구? need not이 된다. 혹은 don't have to, don't need to 하면 된다. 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 Unlearn. 다시 초기할 필요가 없대. 나쁜 습관들을 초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것은 might be better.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 For your company. 너의 회사에. 만약 네가 고용한다면, 사람을 고용한다면 어떤 사람인지 who하고 주격관계대명사 were inexperienced. 경험은 없지만 준비는 된, 뭐 할 준비는 된 거야? to부정사 형용사용법 adapt 적응하다지. 적응할 준비가 된 뭐에? Adapt to unknown fields. 알지 못하는 새로운 그런 분야에 적응할 준비가 된, 경험 없지만 적응할 준비가 된 그런 사람을 고용한다면, 그치? 너희 회사에 있어서 그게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끝내자고.